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분의 복과 거룩함 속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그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통해 쉼을 누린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쉼을 누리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말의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하면, 우리가 쉼을 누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쉼 자체입니다. 안식일을 만들었다는 의미는 하나님과 함께 쉼을 누리라는 말입니다. 쉼을 누린다는 말은 마음은 평안을 얻고 육체는 활력을 충전하게 됩니다. 일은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하나님은 일을 마치고 안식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함께 안식일에 쉼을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을 위해 하나님은 함께 나의 쉼으로 들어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쉼을 통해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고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정신과 육체를 회복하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안식으로의 초대이기도 합니다. 오늘 구약인 창세기 2장에서의 안식을 신약 히브리서 4장에서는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으로 연결시킵니다. 히브리서 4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안식으로의 초대에 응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안식으로의 초대에 응답하는 방법은 믿음입니다. 그 다음 절 히브리서 4장 2절과 3절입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오늘 본문 구약의 시작인 창세기 2장에서 말하는 안식으로의 초대는 신약에서 말하는 믿음으로의 초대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발판으로 그 안식일의 초대가 성립됩니다.